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아무래도 이렇게 도시 재생하면은 이제 인쇄센터에서는 지원을 해주고 여기 주민들이 주체가 돼야 되잖아요. 주체가 되려면 우리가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게 저기 교육 열심히 받으려고 왔습니다.
도시재생대학 심화과정을 통하여 서남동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이 이런 방향으로 모아졌으면 한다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우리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서문하고 남문하고 그 안에 있는 안에 있다. 인쇄의 골목으로 많이 알려졌던 것만큼 지금 이렇게 많이 쇠락해서 정말 가슴 아프고 어, 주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힘 모으시고 또 지혜를 모으시면 곧 바로 일어설 것이다. 정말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강의를 토대로 해서 어, 주민 여러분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어, 서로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을 이루는 그런 서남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남동 화이팅!
예, 정부가 주도해서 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도시재생형 도시숲 모델도 있고, 역량 강화라는 게 이제 우리가 공동으로 같이 예, 자체 역량을 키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도시재생 대학을 통해 갖고 어, 많은 어떤 그 기회와 또 정보와 그다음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대를 해봅니다. 어, 모든 분이 서로 응원해주면 거기서부터 어, 출발이 되고 시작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한번 화이팅을, 화이팅!
원초적으로 도시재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의 지역을 부흥시켜서 살려보려고 하는 것인데, 도시재생 박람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전국. 그때 박람회장으로 썼습니다. 앞으로 서남동, 서남동 도시재생대학이 훌륭한 수범 사례로서 길이 남게 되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서남동 도시대학 화이팅!
단단하기도 하고 거품도 잘 나는 그런, 그런데 또 예쁘기까지 한 비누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인쇄가 가장 큰 강점이라면 하다못해 여기 그 서남동의 모든 주민의 아카이빙화를 해서 인쇄를 해서 모든 분의 자서전을 만든다. 그러면 뭐 센세이션하죠. 여러분도 어? 할 수 있겠는데 정도의 수준일 거예요. 이제 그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참여자가 됐어요.
도시재생 사업은 물리적 측면에서 재활용하는 사업이자 무슨 사업이라고 말씀드렸죠? 놀랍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왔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어떻게 이게 설명되어지고 표현되어지는 게 우리는 온라인 간판이라고.
보더라도.
아, 어떤 컨텐츠를 우리가 개발해야 되고 활용해야 되고 우리 동네에 맞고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공부하시는 도시재생 사업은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를 듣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자 앞으로 꼭 알아야 되는 사업입니다. 앞으로도 도시재생 사업의 다양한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서남동 도시재생대학 화이팅! 우와, 최고예요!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인쇄의 거리, 독특한 그 지역 그 구조를 가지고 계신 이곳 서남동 뉴딜 지역에 아주 큰 변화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어, 흥분됩니다. 에, 수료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 일 광주광역시 동구청장 이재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겠습니다.
서남동.
서남동 인쇄거리 이쪽은 엄청나게 중요한 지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짬을 내가지고 칠 강에 이렇게 마지막에 참석해 주신 진심으로 우리 수강생 여러분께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몰랐던 것을 배워가지고요. 도움이 많이 됐어요. 앞으로도 막 투어 같은 데도 참석, 참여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참 좋은 그 과정을 배웠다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도시 재생에 대한 어, 공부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서남동이라는 그런 일원이라는 그런 생각을 별로 못 느꼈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아, 나도 서남동의 일원이라, 일원이, 일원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서남동이 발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좀 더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남동 도시재생!